고난의 해결책 욥기 JOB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욥은 자신이 받는 재앙이 너무 커서 신음소리조차 낼 수 없었다. 욥이 자신을 크게 원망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자신이 받은 벌이 너무 혹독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렇게 욥은 고통과 탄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원했다. 욥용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자기의 억울한 사정을 해결받아 보려는 것이다. 욥은 자신의 결백함을 확신하였고 더욱이 의와 공의가 하나님 보좌의 기초임을 믿었기에 기필코 하나님을 만나고자 한 것이다. 그리고 욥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음으로 의인이 고난받아야 하는 이유를 깨닫고자 하였다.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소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 욥은 하나님을 만나려고 많이 노력하였다. 그러나 아무리 만나려고 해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다. 하나님께서 숨어 계셨기 때문이다. 욥은 자기 앞날이 어떻게 되어갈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만은 자신이 가고 있는 길을 아실 줄로 믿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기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나올 것을 확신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는 길도 알고 계시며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으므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한다. 우리의 가는 길을 오직 하나님께서 아신다. 고난이 범죄에 대한 징벌이라고 하는 친구들의 한결같은 주장에 대해 결코 찬동할 수 없었던 욥은 마침내 성숙되었고 진정한 고난관을 표출하기에 이르렀다. 즉 자신의 고난의 목적이 연단에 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그리하여 욥은 자기의 가는 길을 오직 하나님께서 아시는데 그분이 자기를 단련하신 후에는 자신의 모습이 정금같이 될 것이라고 하였다. 즉 모든 시련이 끝날 때에는 반드시 자신이 정결하고 순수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이라고 믿었다. 욥은 자신에게 닥친 처절한 아픔이 자신을 연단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임을 깨달았다. 욥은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였다. 그러나 그는 그 일이 무엇인지 모르기에 두려웠다. 욥은 현재 당하고 있는 고통의 압박뿐만 아니라 장래에 당할지도 모르는 모든 위협을 생각하고 공포감에 사로잡혀 있다. 욥이 하나님의 주권을 받고 살면서도 두려움과 낙심에 빠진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사랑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내 뜻대로 안 된다고 해도 믿고 따라가야 한다. 우리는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과 완전 무결한 사랑을 믿어야 한다.